신약성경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금요일 밤에 한 이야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한 젊은 청년의 장례식에 관한 이야기였는데 그야말로 기가 막힌 사연이었어요. 5월 말 결혼식을 앞두고 있던 건강한 청년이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아서 예비 신부를 비롯한 가족들을 뒤로하고 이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였어요. 청년들의 가족들 그리고 신부와 신부들의 가족들에게는 그야말로 이 사실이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었을 것입니다. 누가 감히 이런 일이 발생할 것이라고 꿈엔들 생각했겠어요. 그야말로 인생 무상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면 나에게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할 수 있을까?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고 함께 식사하고 또 월요일과 화요일 모임을 계획하고 있는 나에게 절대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과연 장담할 수 있을까? 그런데 이런 놀라움과 두려움도 잠시 저는 이번 주에 예정된 일정들과 또 6월에 예정된 일들을 생각하고 준비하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예상하지 못한 급작스러운 죽음의 주인공이 내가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절대로 그런 죽음의 주인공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저를 보면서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이 언제 죽을지 알지 못하지만 우리 모두는 반드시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 죽음 이후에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에서의 나의 삶에 대한 결산을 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그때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 있을까요? 우리 복음성 찬양에 있는 것처럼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주를 사랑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 잔치에 참여할 것이다. 이런 칭찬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에요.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평가를 받을 것인데 그것을 인식하며 살고 있는가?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내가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이에요. 사실 이런 문제를 생각하면 그야말로 약호가 죽습니다.
나 자신의 삶을 내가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바로 이 부분에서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구원하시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총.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 대해 전혀 생각하지 않을 수는 없는 거죠. 구원받았음에도 성장하지 못하고 성숙하지 못하는 나를 보면서 나는 안 되나 보다라고 비관하고 절망하는 자리에 머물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았으니 성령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내고자 힘쓰는 자리로 우리가 가야 하는 거겠죠. 아니, 가야 되죠. 그리고 바로 이런 차원에서 우리는 죽음 이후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 누구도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결산할 때가 올 텐데, 그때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는지를 하나님 앞에서 평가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20대 청년 때 돈을 많이 벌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어요. 돈이 있어야 사람 구실도 할 수 있고 돈이 있어야 사람답게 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싶었고 또 돈을 벌려고 했어요. 근데 희한하게도 돈이 벌리지 않더라고요. 수요 예배도 빠지고, 군대 가기 전까지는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뭐 토요일 청년 예배, 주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밤까지. 군대 갔다 와서는 돈이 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돈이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수요 예배도 빠지고 금요 예배도 빠지고 토요일 청년 예배도 빠지고 주일 예배도 일부 간신히 가서 예배만 드리고 돈을 버는 거예요. 찬양대도 못하고 교사도 못하고 주일 봉사도 못하고. 그런데 돈이 조금 벌리는 것 같은데 그 돈이 그냥 하루아침에 후루룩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 이후에는 돈을 벌려고 하는데 돈을 벌러 나갈 수 있는 기회조차 생기지 않는 거예요. 사지 멀쩡한데. 저는 하나님께 항변했어요. 예수를 믿으면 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잘 되게 하셔서 사람 구실은 할 수 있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야말로 13절에 있는 것과 같이 이익, 곧 돈을 버는 것을 나의 인생의 목표로 설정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많은 돈을 주시지 않았고 빚도 거두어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뭘까요? 소위 복받지 못한 삶을 산 이유는 무엇일까요? 1차적으로는 그러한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이라 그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정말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병 가운데, 물질의 어려움 가운데 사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서의 돈과 건강을 누리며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 세상의 삶을 마친 후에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라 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거죠. 이미 알고 계시고 계속 반복하는 거지만 지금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그 어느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어요. 그리고 죽은 이후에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았던 삶에 대한 결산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내가 죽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는 하나님께 제일 먼저 무엇을 말할 것 같으십니까? 혹시라도 하나님, 이 세상에서 나를 그렇게 힘들게 살게 하신 이유가 뭡니까? 내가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내가 그렇게 순종하고 헌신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그렇게 경제적으로 어렵게 하신 이유는 뭡니까? 라고 물어보시겠어요? 아니면 아니, 부자로 살지 못하게 하거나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지지 못하게 한 것은 차치하고 그 빚 하나 하나님 안 거두시고 그 빚 가운데 허덕허덕 살게 하시다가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데도 왜 내 인생은 그렇게 힘들었나요? 라고 물어보실 것 같으신가요? 물론 이건 제가 하는 얘기예요. 제가 하는 얘기고 여기 계신 분들은 그렇게 묻지는 아마 않으실 것 같아요. 믿음들이 좋으셔서. 근데 저는 그렇게 물어볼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았는지 보다도 하나님 적어도 나에게 이런 걸 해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그렇게 항변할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텐데, 그러면 내가 이 땅에서 살아낸 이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점수를 주신다면 나는 몇 점을 받을 것 같으세요? 내가 나에게 주는 점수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는 점수가 분명히 다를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중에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선생님이 제가 이제 죽어서 우리의 영혼이 천국 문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그 문 앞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나의 천국에 들여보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라고 물으신다면 선생님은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예수님이 나를 천국에 들여보내주셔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믿음. 내가 이 세상에서 주의를 잘 지켰으니까, 신앙생활을 잘했으니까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이유, 오직 은혜죠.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영원히 형벌 받아야 되는 죄인인 나를 대신해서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핏값으로 나의 죄를 사하시고 나를 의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공로가 어디 있습니까? 내가 무슨 천국에 갈 만한 행동을 하고 천국에 갈 만한 믿음이 나에게 있겠어요? 은혜죠. 우리는 이것 하나만으로 이 땅에서 예수 믿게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삶이 부유하지 않고 풍요하지 못해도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특별히 에베소서 1장에서 말씀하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우리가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문제는 이걸 알긴 아는데 이게 현실에서는 내 피부로 와닿지 않는 거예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다 보니까 지옥에서 건짐받고 영원한 천국을 약속받은 것은 알겠는데 이것이 자꾸 희미해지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찬양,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인생길. 그러니까 내가 구원받은 것과 앞으로 내가 받을 그 큰 복들이 자꾸 희미해져요.
그래서 13절에 있는 것 같이 오늘이나 내일 다른 도시 곧 돈이 되는 곳에 가서 장사해서 이익을 보려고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들이 우리에게 종종 벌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은 액면 그대로 돈을 위해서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몸은 교회에 나와 있지만 온 마음과 신경이 다 온통 돈에 집중되어 있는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몸은 교회에 나와 있지만 봉사도 하지만 오로지 내 목적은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에도 이것은 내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내 주머니에 넣기 바쁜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죠. 모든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그 물질을 내가 손에 쥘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이다. 말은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 드리기보다는 나의 주머니를 채우기에 급급해서 말로는 주님을 시인하지만 행위로는 주님을 부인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어요. 11조를 드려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논쟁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고 심지어는 11조는 없다라는 제목의 책도 출판되어 있어요. 구약에서 끝난 거다. 모든 율법은 예수님이 이루셨으니까 신약에는 더 이상 필요 없다. 어떤 걸 믿으시든 어떤 분들이 어떤 주장을 하든 그것을 믿으시는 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 내 생명도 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 그래서 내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것의 원주인도 내가 아니라는 것. 우리는 주님의 뜻을 따라야 되고 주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그 삶을 살아야 되는 존재죠. 목회자나 선교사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내게 허락하신 것과 허락하지 않으신 것을 분명히 하고 내게 허락하신 것에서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을 드려야 되고 내 삶을 요구하시면 내 삶을 드려야 되는 거죠. 그게 15절입니다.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말해야 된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구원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보다도 이 땅에서의 삶에 더 초점을 많이 맞추는 경우가 있어요. 충분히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이 땅을 밟고 살기 때문에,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 저희 어머니 이렇게 앞니가 이렇게 금으로 이렇게 다 돼 있어요. 근데 그 금니를 하게 된 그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때는 이제 지금 저희가 성미를 안 하지만 그때는 성미를 했잖아요. 우리 성도님들이 쌀을 씻어 밥을 하기 전에 기도하면서 식구대로 한 숟갈씩 이렇게 쌀을 따로 떠서 기도하고 그 쌀을 이제 교회에다가 드려요. 목사님의 그 양식이 되는 거죠. 다 어려웠던 시절이니까.
양식을 이렇게 그 성미라고 그러죠. 이렇게 떠서 주일날 다 가져가요. 이렇게 성미짝에다가. 그럼 성미통이 있는데 우리 학생들 청년들 잘 모를 거예요. 저 때만 해도 정부미가 있고 일반미가 있었어요. 일반미는 좋은 쌀이고 정부미는 뭐 푸석푸석하고 뭐 좋지 않은 쌀이에요. 저희는 당연히 정부미를 먹었죠. 아버지가 그 미장일을 하셨으니까. 그 정성스럽게 뜬 성미를 이제 정부미 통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저희 어머니가 잘못해서 일반미 통에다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성미함을 지키고 있던 집사님이 야단을 친 거죠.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여기 일반미함에다가 정부미를 넣으면 어떡하냐고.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삐죽삐죽 하면서 이거 잘못했네. 그리고 이제 자리에 앉았는데 예배 내내 성질이 나는 거야. 야, 내가 정부미를 먹기고서니 네가 나를 그렇게 무시하냐? 넌 예배만 끝나봐. 넌 나한테 죽었다. 그 예배 다 망친 거죠. 그리고 이제 끝나고 계속 거라. 그리고 그 다음에 결심한 게, 하나님, 내가 일반미 먹기 전에는 절대로 내가 교회 안 나갑니다. 나 일반미 먹을 때가 되면 그때 교회 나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돈을 벌러 나간 거죠. 돈을 벌러 나가서 당한 일이 앞니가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요. 화가 나죠. 아니, 하나님 잘 섬기고 잘 믿으면 구약 성경에도 보고 신약 성경에도 봐도 그렇게 신실한 믿음 좋은 부자들이 많은 거예요. 난 도대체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결국 나가서 이 다 깨지고 다시 교회 안에 들어와서 여전히 정부미를 먹어요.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실까요? 사실 이런 것 때문에 교회 나왔다, 예수 믿는다고 했다, 신앙을 버린 경우들도 꽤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제가 소위 간증을 좀 꺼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길거리에 내앉은 개그맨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뭐 몇백만 유튜버가 돼서 내가 이렇게 잘 삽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그런 은혜를 주시면 좋겠는데 어떤 분은 신실하게 믿음을 지켰는데 병이 안 고쳐져요. 어떤 분은 신실하게 믿음을 지켰는데 여전히 부유하지 않아요. 그럼 우리가 하는 말은 하나님 저런 꼴 보면서 예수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잘 돼야죠. 우리가 잘 나가야죠. 그래야 예수 믿지 않을까요? 자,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실 때, 그리고 고통 가운데 숨을 다하고 죽었을 때, 사람들은 그 예수를 보면서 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네가 메시아라고 우리를 구원한다고? 그러면 십자가에서 먼저 내려와. 네가 네 자신을 구원하면 우리가 너를 구원자로 믿을게. 그러는 상황에서 로마의 백부장과 그 로마의 백부장과 함께 예수님의 처형을 집행했던 사람들은 그렇게 죽으심을 보고 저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고백을 해요. 하나님은 내게 허락하신 것이 있고 내게 허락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내게 허락하신 것을, 내가 원하는 것을 내게 허락하실 수도 있고 내가 원하지 않는 것들을 내게 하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문제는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인생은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것 하도록 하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당연히 그런 항변이 나오죠. 저도 그렇게 살았으니까. 20대 때는 맨날 입만 열면, 30대 때는 맨날 입만 열면 그거예요. 돈 좀 주세요. 나에게 생수 부으신, 나에게 돈을 부으시니 내 통장이 넘치게 하옵소서. 얼마 전에 지난주, 이번 주죠? 지난주 수요일 날 우리 큰아이가 다니는 그 학교에 그 행정학 교수하고 만났어요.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동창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만나서 얘기를 쭉 하는데, 유학을 이제 갔는데 3개월 되니까 가지고 간 돈이 다 떨어지더래요. 아, 정말 난감하다. 근데 그렇게 고단한 삶을 살면서 그 교수님이 깨달은 건 도무지 계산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계산으로는 이게 파산이고 마이너스인데 살아보니까 그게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어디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내시는지. 그게 우리의 삶이에요. 그걸 통해서 뭘 알게 되느냐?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분이다. 하나님의 광야 생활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유, 광야 생활을 하시게 하신 이유가 바로 이거죠. 자, 광야는 이마트가 있나요? 홈플러스가 있나요? 마트가 있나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다고 뭐 오아시스가 맨날 있는 것도 아니고, 광야는 내 하루의 양식, 내 인생의 삶을 책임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배울 수 있는 곳이에요. 매일매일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시지 않으면, 메추라기를 보내주시지 않으면, 성경에는, 구약 성경에는 반석에서 물이 난 게 두 번 나옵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딱 두 번에 그쳤을까요? 메마른 사막, 메마른 광야 가운데 물이 없는 그곳에서 매일 물을 내지 않았을까요? 그래야 살 수 있지 않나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광야에 길을 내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는. 거기서 우리가 불평을 할 게 아니라 뭘 봐야 되냐면, 하나님 도무지 계산이 되지 않는데 나를 살게 하시네요. 빚을 거두어 주시지는 않는데 이자는 안 밀리게 하셔. 무슨 일을 해야 되는데 당장은 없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이 까마귀를 보내요. 그럼 우리가 배우는 건 뭐예요? 세상으로는 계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나에게 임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14절이에요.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며 살아야 되는 존재가 바로 우리인 거죠. 저 찬양 참 좋아요. 고단한 인생길. 응? 맞잖아요. 맞잖아요. 고단하지 않은 인생이 어디가 있겠어요? 다 고단하죠. 늘 함께 하시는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의 나라에 가면 그날에 우리의 눈물을 씻어주실 거예요.
아멘.
우리의 눈물을 병에 담고 주님은 다 보고 계세요. 네가 오늘도 이것 때문에 우는구나.
네가 오늘도 이것 때문에 울었구나.
아멘.
눈물의 병을 담으시고 그 병에 눈물을 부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눈물을 씻어주실 거예요. 고생했다. 수고했다.
아멘.
네 힘들고 고단한 그 인생길을 네 믿음으로 잘 이겨냈다.
아멘.
고맙다. 어서 와라. 기억할 것은 우리의 생명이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을 100년 이상 지속할 수 있을까요? 물론 그 이상이라고 해도 우리는 죽게 되고 결국엔 안개와 같이 사라질 거예요. 영원한 시간, 영원한 삶에 비하면 100년이라는 시간은 그야말로 반짝하는 그런 순간에 지나지 않겠죠. 그 시간 동안 내가 추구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이 시간 동안 내가 목표 삼고 목적 삼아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 말씀을 다시 천천히 읽어보십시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가 읽혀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와 관련해서 누가복음 12장 그 부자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한 부자가 있었는데 소출이 풍성해서 기존의 곳간을 다 헐어버리고 크게 짓고 그곳에 물건들을 샀습니다. 지금으로 얘기하면 아주 최신식의 좋은 물품들이나 명품들이겠죠. 그리고 이제 남은 인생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여행 다니고 놀러 다니고 골프 치러 다니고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야야, 내가 오늘 밤에 네 영혼을 거둬간다면 네가 수고해서 모아놓고 쌓은 그 모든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만약 하나님이 그 밤에 그 부자를 부르신다면 그 부자는 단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서 그의 인생을 결산하게 될 거예요. 사실 얘기하는데 너무 지금 무거워요. 왜냐하면 제가 제 자신의 삶을 알잖아요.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내가 무엇을 지금 추구하고 있는지, 무엇을 행동하고 무엇을 말하고 내가 무엇을 따라가고 있는지 주님이 아시잖아요. 무서워요, 사실은. 그럼에도 이 경고의 말씀을 나에게 던져야 내가 정신을 차릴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부자는 분명히 이 땅에서의 삶에 대한 결산을 하게 될 거예요. 누가복음 12장 21절에는 이 부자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 나에게만 부요한 자, 나를 위해서만 사는 자, 나를 위해서만 쓰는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인생은 안개와 같은 존재에 지나지 않습니다. 많이 살아야 100년, 더 살아간다고 한들 150 넘어가겠어요? 영혼에 비하면 한순간에 지나지 않죠. 이 한순간의 삶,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내가 구원받은 것을 분명히 알고 감사하며 살고 있는가? 이 땅에서의 돈이 없는 것 때문에 돈을 목적으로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이기에 이것을 하고 저것을 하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뜻에 내 자신이 순종하고 있는가? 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께 기꺼이 드림으로 하나님께 부요한 자가 되고 그 부요한 부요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도 우리에게 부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눈물과 땀과 수고로 지금까지 잘 걸어오셨지만 여전히 내가 원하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허락되지 않은 것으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우셔도 끝까지 우리가 가야 할 천성을 향해서 믿음으로 잘 달려가시고 그 안에서 잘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또 하나님의 칭찬과 은혜와 영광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